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투스247 춘천점에서 재원을 했던 정지영이라고 합니다. 저는 경희대 한의대와 강릉원주대 치대 등 다양한 대학에 합격하였는데 최종적으로는 서울대학교 정치외교학부에 진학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. 네, 과목별 1대1 질의응답의 장점은 바로 과외를 하는 효과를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저는 예전부터 수학 과목에 상당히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요. 문제를 풀지 못할 때마다 이런 1대1 질의응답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 풀이 사고 과정을 검토받을 수 있었고, 그 결과 제 풀이 과정에서 놓쳤던 여러 가지 발상들이나 개념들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. 결과적으로 이러한 1대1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강이라든지 학원에서는 배울 수 없는 이런 세부 사항들과 맞춤형 교육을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이투스의 생활관리에서 가장 만족했던 세 가지는 첫째로는 졸음관리이고, 두 번째는 스마트 기기 관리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출결 관리였습니다. 먼저 졸음 관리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원래 상당히 잠이 많은 편으로 이 잠으로 인해서 공부에 어려움을 겪었을 때가 많았는데요. 특히 이투스를 다니기 전에 자율적으로 공부할 때에는 졸음으로 인해서 공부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빈번했습니다. 이투스에 재원하고 나서부터는 이 확실한 졸음 관리로 인해서 공부의 집중도와 효율도를 높일 수 있었고, 더 나아가서 순공 시간까지 높일 수 있었습니다. 둘째로는 스마트 기기 관리입니다. 저는 평소 음악을 듣는 것을 즐겨하기 때문에 공부를 할 때도 음악을 자주 들었는데요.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러한 음악을 듣는 제 습관이 장기적인 공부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즉 이것이 제 집중력을 방해하는 요소로 작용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. 이투스를 재원하고 나서부터는 이 스마트 기기 관리로 인해서 음악을 잘 듣지 못하였고, 그게 결과적으로는 제가 오랜 기간 동안, 오랜 시간 동안 공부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출결 관리입니다. 앞서 말해드렸듯이 저는 아침잠이 상당히 많은 성격인데요. 이런 이투스의 체계적인 아침 출결 관리 때문에 저는 아침부터 공부를 하는 습관을 들일 수 있었고, 이것이 장기적으로는 아침부터 집중하여서 여러 시험을 보아야 되는 수능을 훈련하는 데에서도 큰 도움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전체 교과목 내신이 좋은 편이었기 때문에 비교적 지원의 위험도가 낮은 교과 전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였습니다. 서울대학교의 경우 학교장 추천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지역균형 전형으로 지원하였고, 그 외 경희대, 한의대를 제외한 나머지 대학에서는 모두 교과 전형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또 제 경우에는 모의고사 성적이 최저 학력 기준을 맞추는 데 큰 어려움이 없었기 때문에 수시 지원 과정에서도 비교적 공격적으로 지원을 할 수 있었습니다.
네, 제 입시 상담은 이투스 247의 입시 지원 프로그램과 그리고 제가 먼저 작성해온 예비 지원서를 바탕으로 상담을 진행하였습니다. 제 경우에는 문과임에도 불구하고 치대와 한의대에 지망 의사가 있었기 때문에 이 대학들을 선정하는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 대학을 선정하고 또 지원하는 과정에서 이투스 247의 도움을 크게 받을 수 있었습니다. 또 그리고 수능 이후에는 면접을 이투스 247 학원에서 진행하였는데요. 선생님과 1대1로 면접을 진행하였고 결과적으로 면접을 본 서울대 정치외교학과와 연세대 정치외교학과에 모두 합격하는 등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. 네, 저는 집중력이 떨어졌을 때나 피곤할 때 적극적으로 휴식 시간과 그리고 식사 시간을 활용했습니다. 많은 친구들의 경우 그 시간 동안 공부를 진행하는 학생들도 있었는데요. 저는 식사 시간이나 이런 쉬는 시간의 경우에는 산책을 하거나 또는 짧은 잠을 취함으로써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. 그리고 또 장시간 공부를 할 때에는 solitary room에서 비교적 개방적인 리프레시 룸으로 이동함으로써 이렇게 공부 환경에 변화를 주기도 하였는데요. 오랜 시간 동안 공부할 때에는 공간을 이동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저만의 학습 스케줄 팁은 바로 주 단위로 이 학습 스케줄을 작성하는 것입니다. 대부분의 학생 여러분들이 플래너를 작성하고 계신데요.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 하루 단위로 플래너를 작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계속해서 하루 단위로만 계획을 작성하다 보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해야 할 일을 전부 못 끝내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주 단위 그리고 월 단위로 크게 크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또 구체적으로 하루 계획을 세울 때는 공부 시간으로 계획을 잡기보다는 구체적인 할 일로 세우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시간으로 작성하다 보면 늘어지고 그 과정에서 끝내지 못하는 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별보다는 구체적인 할 일로 계획을 세우는 것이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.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. 지금은 자기 자신을 믿고 멘탈 관리를 하면서 꾸준히 공부를 해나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. 연습 결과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담대하게 계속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후회하지 않게 끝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